매일 아이와 전쟁을 치르느라 지치셨나요?
Love getting requests from our viewers, and this came from you.
왜 이렇게 말을 안 들을까?
How to deal with a stubborn child.
한숨 쉬는 날이 더 많아지셨죠? 사실 아이는 부모의 말을 듣고 싶지 않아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.
I have 5 positive parenting tips for you.
부모가 조금만 다르게 반응해도 아이의 태도가 완전히 바뀔 수 있어요. 오늘은 고집 센 아이를 변화시키는 5가지 핵심 팁을 알려드릴게요. 이걸 실천하면 아이와의 전쟁이 놀랍게 줄어들 겁니다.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아이와 하루에도 몇 번씩 다투고 말 한마디 잘못하면 폭발하는 상황 정말 지치죠. 더 답답한 건 부모가 이렇게 화내고 속상해해도 아이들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오히려 더 반항하거나 말을 안 하거나 심하면 울기까지 하죠. 그렇다면 왜 아이들은 그렇게 고집을 피우는 걸까요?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? 솔직히 말해서 우리는 부모니까 아이를 잘 키우고 싶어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각하죠. 내가 더 강하게 훈육하면 아이가 바뀌겠지. 말을 안 들으면 더 엄하게 해야겠어. 아이한테 끌려다니면 안 돼. 내가 주도권을 잡아야 해. 그런데 여러분도 이미 느끼셨을 거예요. 이렇게 해도 효과가 없다는 거요. 아니, 오히려 상황이 더 악화되지 않았나요? 생각해보세요. 부모가 강하게 나올수록 아이는 어떻게 반응하나요? 더 크게 소리 지르고 울고불고 난리가 나죠. 때로는 삐쳐서 문을 닫고 말도 안 해요. 안 되라고 하면 더 하고 싶어하고 그만해라고 하면 더 억지를 부리죠. 이게 무슨 뜻일까요? 우리가 강하게 밀어붙이면 아이들은 똑같이 강하게 저항할 수밖에 없어요. 즉, 부모가 내가 이길 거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 아이도 나는 절대 질 수 없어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. 결국 이 싸움에서 진짜 지치는 건 누구일까요? 바로 우리 부모입니다. 그럼 이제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을 해볼게요. 과연 아이를 강하게 훈육하는 것이 정답일까요? 혹시 우리가 방법을 완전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? 아이들은 일부러 부모를 힘들게 하려는 게 아니에요. 사실 아이의 고집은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게 있다는 신호일 뿐이에요. 아이들은 단순히 아니요라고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제 말을 좀 들어주세요라고 말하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는 그걸 무시하고 더 세게 밀어붙이려고 했던 거죠. 자, 이제 여기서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드릴게요. 우리가 아이의 고집을 꺾으려고 하면 할수록 아이는 점점 더 강하게 저항합니다. 하지만 아이가 스스로 변하도록 유도하면 오히려 쉽게 달라질 수 있어요. 어떻게 하면 그게 가능할까요? 이제부터 고집 센 아이를 다루는 5가지 실전 팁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침착함을 유지하세요. 고집 센 아이를 상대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감정을 조절하는 거예요. 아이가 소리 지르고 떼를 써도 부모가 감정적으로 반응하면 절대 해결되지 않아요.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5초 멈춘 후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. 이 과정을 5번 반복하면 감정이 진정됩니다. 이렇게 하면 뇌의 투쟁 도피 반응이 가라앉고 더 이성적으로 대처할 수 있어요. 두 번째, 아이와 힘겨루기를 하지 마세요. 우리는 아이와 싸워서 이길 필요가 없어요. 대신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해야 합니다. 부모가 결정해야 하는 부분으로 식사, 수면은 확실하게 정하세요. 하지만 아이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으로 옷, 놀이, 취미 등은 존중하세요. 이렇게 하면 아이는 자기 의견이 존중받는다고 느껴서 덜 반항하게 돼요. 세 번째, 아이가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아이들은 통제받는 걸 싫어해요. 그래서 선택권을 주는 게 중요해요.
이거 해라고 말하는 것보단 이 두 가지 중에서 내가 선택해볼래? 지금 당장 숙제해라고 말하기보단 숙제를 5분 후에 할래? 10분 후에 할래? 이렇게 하면 아이가 스스로 결정한 것처럼 느껴서 더 순응하게 됩니다. 네 번째, 말싸움을 피하고 경청하세요. 고집센 아이들은 말싸움을 통해 부모의 반응을 보려는 경우가 많아요. 하지만 부모가 싸우지 않으면 아이는 점점 힘을 빼게 돼요. 아이가 화내며 말할 때, 아, 그거 흥미롭네. 더 이야기해 줄래? 라고 해보세요. 부모가 먼저 감정을 조절하면 아이도 자연스럽게 진정됩니다. 아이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면 대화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. 다섯 번째, 화 대신 공감을 선택하세요. 부모가 감정적으로 화내면 아이도 똑같이 반응해요. 대신 감정보다 공감을 표현하면 아이의 태도가 바뀝니다. 왜 그렇게 했어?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. 너 때문에 힘들어. 이 상황이 내게도 어려울 것 같아. 공감하는 태도를 보이면 아이가 마음을 열고 스스로 변하기 시작합니다. 이 5가지만 실천하면 아이와의 갈등이 확 줄어들고 대화가 훨씬 편해질 거예요. 결국 아이를 변화시키는 가장 빠른 방법은 부모의 반응을 바꾸는 것입니다. 내용을 정리해보자면, 첫 번째, 침착함을 유지하세요. 두 번째, 아이와 힘겨루기를 하지 마세요. 세 번째, 아이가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네 번째, 말싸움을 피하고 경청하세요. 다섯 번째, 화 대신 공감을 선택하세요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. 이제부터라도 오늘 배운 5가지 팁을 하나씩 실천해보세요. 아이와의 관계가 확실히 달라질 거예요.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이미 아이에게 좋은 부모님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남편에게 공유를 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양한 육아 정보를 원한다면 똑부.